자, 오늘 플레이할 게임은 노을 시테이지 타워 삼 편이고요. 오, 이렇게 저기 안 흔들리, 안 흔들리면 엄청 쉬웠구나. 이백삼십오. 한 방이잖아. 어떻게 피해? 아니, 요즘 한 방이 너무 무서워요. 노을 시테이지 타워. <gasps> 아, 위에 있는 거였구나. 깜짝이야. 위에 맞지? 이거 위에 있는 거. 깜짝 놀랐잖아. 너무 밝아서 무서워. 아! 점프, 점프. 오, 됐다. 앞으로 가면 안 되는 거. 이것도 피겠지? 이렇게? 노래 부르면서 그냥 쭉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민 중독, 헤이야, 내가 S면 너가 N이 되죠. 순서로 숨겨왔던 나의 맘 절반의 반도 주지 못했어. 아, 아, 아직은 준비가 안 됐다고요. 소용돌이쳐 어지럽다고. 쏟아지는 맘을 멈출 수가 없을까. 너의 작은 인사 한마디 유난해 안아줘서 네 맘의 비밀번호 눌러 들고 싶지만 너를 고민 고민해도 응걸 어쩌니. 구름타워 가자. 아! 다시 헤야. 우린 더 높이 하늘에 뜰 것처럼 외쳐 너를 깨워. 올려봐 노려봐 넌 내 거니까 다 자꾸 날 보면 탐이 탐이 나. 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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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입 하나 삼킬 때야 탐이 탐이 나. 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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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내가 이긴 패 날 보면 탐이 탐이 나. 헤야 헤야 에. 다시 다시 제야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우린 더 높이 하늘에 뜰 것처럼 외쳐 너를 깨워. 올려봐 노려봐 넌 내 거니까 다 자꾸 날 보면 탐이 탐이 나. 뚠뚠뚠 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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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입 하나 삼킬 때야 탐이 탐이 나. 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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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내가 이긴 패 날 보면 탐이 탐이 나. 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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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게 떠오르는 헤야 너랑과 노는 것이 바이 나는 보는 내 피리피리 캐서비야. 네 우리 좋아하는 아래 자석에 있는 걸까 내 맘이 자꾸 너에게 가려고 해. 내가 S면 넌 나의 N이 되죠. 어떤 순간에도 너를 찾을 수 있게 한 대가 끌리는 천만 번째 이유를 내일의 우리는 알지도 몰라. 이대로 거꾸로 계속 하도록 해. 헤야 우린 더 높이 하늘에 뜰 것처럼 외쳐 너를 깨워. 올려봐 노려봐 넌 내 거니까 다 자꾸 날 보면 탐미 탐미나 똔똔똔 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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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입에나 삼킬 때야 탐미 탐미나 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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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내가 이긴 패내 보면 탐미 탐미나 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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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겁게 떠오르는 해야 별안간 홀린 그 순간 바이 단 한 번의 눈에 케첩이야. 안 똔똔 숨겨왔던 나의 맘 절반의 반도 주지를 못했어. 아, 아, 아직은 준비가 안 됐다고요. 소용돌이쳐 어지럽다고. 쏟아지는 맘을 멈출 수가 없을까. 너의 작은 인사 한마디에 요란해져서 네 맘의 비밀번호 눌러 알고 싶지만 너를 고민 고민해도 좋걸. 어쩌니 우린 더 높이 하늘에 뜰 것처럼 외쳐 너를 깨워. 올려봐 누려봐 넌 내 거니까 다 자꾸 날 보면 탐미 탐미나 뚠뚠뚠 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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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입에나 삼킬 때야 탐미 탐미나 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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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내가 이긴 패내 보면 탐미 탐미나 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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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겁게 떠오르는 해야 별안간 홀린 그 순간 바이 단 한 번에는 날 휘리휘리 케첩이야. 단 한 번에는 날 휘리휘리 캐치야. 휘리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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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붉게 더 밝게 타올라 뜨거워 또 쪼리 더 높게 더 높게 숨어놓는 내 손바닥 아니니 짙은 어둠이 짙은 구름이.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내가 있으면 우란 말에 자석 있는 걸까 내 맘이 자꾸 너에게 가려고 해. 내가 애쓰면 넌 나의 애게죠. 어떤 순간에도 너를 찾을 수 있게 한 대가 끌리는 천만 번째 이유를 내일의 우리는 알지도 몰라. 숨겨왔던 나의 맘 절반의 반도 주지를 못했어. 아, 아, 아직은 준비가 안 됐다고요. 소용돌이쳐 어지럽다고. 쏟아지는 맘을 멈출 수가 없을까. 너의 작은 인사 한마디에 요란해져서 네 맘의 비밀번호 눌러 열고 싶지만 너를 고민 고민해도 좋은걸. 어쩌니 우린 다 높이 하늘에 뜰 것처럼 외쳐 나를 깨워. 벌려봐 노려봐 넌 내 거니까 같아. 자꾸 날 보면 탐미 탐미나 뚠뚠뚠 헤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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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입에 나 삼킬 때야. 탐미 탐미나 헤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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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내가 이긴 패나 보면 탐미 탐미나 헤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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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겁게 떠오르는 헤이야 별안간 홀린 그 순간 바이 다른 번에는 내 휘리휘리 캐시아비야. 수 울란 말에 자석이 있는 걸까 내 맘이 자꾸 내게 가려고 해. 내가 애쓰면 난 나의 되죠. 어떤 순간에도 너 <clears throat> 찾을 수 있게 반대가 끌리는 천만 번째 이유를 내일의 우리는 알지도 몰라. 뚜루룬뚠 숨겨왔던 나의 맘 절반의 반도 주지를 못했어. 아! 아! 노래 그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올라. 이백칠십이 너무 어려워. 아우, 왜 이렇게 그, 아우. 안 돼! 아깐 됐는데. 아, 어떻게 한 거야? 숨겨왔던 나의 맘 절반의 반도 주지를 못했어. 아, 아, 아직은 준비가 안 됐다고요. 소용돌이쳐 어지럽다고. 쏟아지는 맘을 멈출 수가 없을까. 너의 작은 인사 한마디에 불안해져서 네 맘의 비밀번호 눌러 대고 있지만 너를 고민 고 오, 방방이었어. 너를 고민 고민 해도 좋은걸. 어쩌니 옮겨가. 오, 우린 더 높이 하늘에 딸 것처럼 외쳐 너를 깨워. 올려봐 노려봐 넌 내 거니까 알아타. 자꾸 날 보면 탐미 탐미 날 헤이야 헤이야 어 헤이야 한 입에 나 삼킬 때야 탐미 탐미 나 헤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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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내가 임페 날 보면 탐미 탐미 나 헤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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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겁게 떠오르는 헤이야 별안간 홀린 그 순간 바이 나는 원했네 휘리휘리 캐치야 비야. 어. 우란 말에 자석 있는 걸까? 내 맘이 자꾸 너에게 가려고 해. 내가 애쓰면 넌 나의 S이 되죠. 어떤 순간에도 널 찾을 수 있게 반대가 끌리는 천만 번째 이유를 내일의 우리는 알지도 몰라. 아, 시끄락 오, 시끄락 오, 시끄락 오, 아, 어려워. 점프, 점프, 점프. 아, 어, 어 됐다. 겨우 됐다. 숨겨왔던 나의 맘 절반의 반도 주질 못했어. 아, 아, 아직은 준비가 안 됐다고요. 소용돌이쳐 어지럽다고. 쏟아지 쏟아지는 맘을 멈출 수가 없을까. 나의 첫 인사 한마디 불안해져서 맘의 비밀번호 눌러 알고 싶지만 너를 고민 고민해도 좋은걸. 어쩌니. 와, 나 구름 안에 숨었다. 우린 더 높이 하늘을 뜰 것처럼 외쳐 너를 깨워. 올려봐 노려봐 넌 내 거니까 꺼내보면 탐미탐미나 헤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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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입에 난 삼킬 때야 탐미탐미나 헤이야 헤이 헤이야 이미 내가 이긴 펜을 보면 탐미탐미나 헤이야 헤이야 야 뜨겁게 떠오르는 헤이야 별안간 오는 그 순간 아 나는 원하는 내 히리히리 카시아 비야. 내 맘이 자꾸 너에게 가려고 내가 애쓰면 넌 나의 앤이 되죠. 어떤 순간에도 를 찾을 수 있게 반대가 들리는 천만 번째 이유를 내일의 우리는 알지도 몰라. 문득 숨겨왔던 나의 맘 절반의 반도 주지를 못했어. 아, 아, 아직은 준비가 안 됐다고요. 너, 너, 이차 어지럽다고. 쏟아지는 맘을 멈출 수가 없을까. 너의 작은 인사 한마디 요란해져서 네 맘의 비밀번호 눌러 웃지만 너를 고민 고민해. 좋은 걸 어쩌니 날 좋아한다 너를 좋아한다 좋아해 너를 많이 많이 좋아한단 말이야. 벅차오른다 못해 내 맘 쿡쿡 아려와 네 맘의 비밀번호 눌러 결국지만 너를 고민 고민 더 좋은 걸 에, 어쩌니. 우린 더 높이 하늘에 뜰 것처럼 외쳐 나를 깨워 올려봐 노려봐 넌 네 거니까 같아. 꺼내보면 탐미탐미나 헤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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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입에는 삼킬 때야 탐미탐미나 헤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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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내가 이긴 페인을 보면 탐미탐미나 헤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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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겁게 떠오르는 헤이야 별안간 우린 그 순간 바이 다른 번은 나 히리히리 카시아비야.
끝! 그죠? 내 맘이 자꾸 너에게 가려고 해. 내가 애쓰면 넌 나의 이대죠. 어떤 순간에도 찾을 수 있게 반대가 끄는 천만 번의 이유를 내일의 우리는 알지도 몰라. 내 맘이 자꾸 너에게 고 해. 네가 했으면 난 나의 이대죠. 어떤 순간에도 너를 찾을 수 있게 반대가 끌리는 천만 번째 이유를 내일의 우리는 알지도 몰라. 따르란뜬 숨겨왔던 나의 맘 절반의 반도 주지를 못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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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은 준비가 안 됐다고요. 소용돌이쳐 어지럽다고. 쏟아지는 맘을 멈출 수 없을까. 너의 작은 인사 한마디 요란해져서 네 맘의 비밀 넌 눌러. 음, 너를 고민 고민해도 좋은 걸 어쩌니. 그냥 오 노래하지 말고 노래하다. 오! 와, 이걸 사네. 아니, 오! 찌찌찌찌. 어, 됐다. 찌찌찌찌. 어. 보라색 카트 벌써 끝이야? 삼. 보라색 카트 타워에 공이 있어. 이게 뭐야? 오, 재밌다. 가자! 시작부터 어려운데? 아파트먼트 찜이, 오, 아파트먼트 하자마자 방방. 여기 좀 어려운 장애물이 많아 보인다. shift lock 안, shift lock 풀고 점프, 점프, 에이, 저 shift lock 틀고 해야 돼. 점프, 점프, 오, 아, 아! shift lock 누르다가 먼저 shift lock 누르고 점프, 점프, 에이, 꺾었는데, 점프, 에이, 뭐야. 오, 이게 되네. 오, 대단해. 타지 말고, 오, 에이, 오케이. 야오, 기요, 기요. 오, 좀 안전한 방법. 오, 잠깐만. 에르르. 찍고.
아, 으이, 아까워. 그냥 가자. 오케이. 아, 아. 오, 오, 오. 와, 너무 어려워. 숨겨왔던 나의 맘 절반의 반도 주지를 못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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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은 미안하다고요. 역도리쳐 어지럽다고. 쏟아지는 맘을 멈출 수가 없을까. 너의 작은 인사 한마디 요란해져서 네 맘의 비밀번호 눌러 되고 싶지만 너를 고민해도 좋은걸. 쩌니 우린 더 높이 하늘의 달빛처럼 힘찬 너를 깨워 올려봐 모여봐 내 거니까 다 자꾸 날 보면 탐이 탐이 나. 헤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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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입에 삼킬 때야 탐이 탐이 나. 헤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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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내가 이긴 페인을 보면 탐이 탐이 나. 헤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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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겁게 떠오르는 헤이야 별안간 우리 그 순간 바이 나는 뻔했는데 그리 그리 캐치했디야. 생각보다 어렵네 이 스테이지. 내 맘이 자꾸 너에게 가려고 해. 내가 애쓰면 나 너의 이되죠. 어떤 순간에도 너를 찾을 수 있게 안 됐다. 우리는 한만 먹게 이유를 내일의 우리는 알지도 몰라. 도르른 에에에에. 아니, 응, 구름이 어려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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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점프, 점프, 점프. 에이, 너무해. 구름 안쪽을 밟아야 되나봐. 이렇게, 이렇게. 에, 밟았잖아! 안 밟았어? 밟았는데? 이렇게. 아, 뭐야, 뭐야, 아래 공간이. 아, 괜히 떨어졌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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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구름. 그만 나와. 야오, 야오. 야, 야, 요.
내가 애쓰면 넌 나의 이대죠. 어떤 순간에도 너를 들 수 있게. 반대가 보이는 천만 번째 이유를 제일에 우리는 알지도 몰라. <laughs> 어, 피가 너무 달아. 에, 한 발로 가야 돼. 한 발. 에, 오, 잠깐만. 점프, 점프, 점프. 에, 오, 됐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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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오자. 에, 어, 잠깐만. 에, 아니, 가만히 있는데 피가 자꾸 달아. 에, 아니, 잡으면 잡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와, 너무하네. 왼쪽으로 점프, 점프. 왼발, 왼손이에요. 뛰어! 뛰어! 됐다. 몇 스테이지야? 삼백십이, 오. 킹타워 아니야? 어, 어, 너무 많이 달아. 에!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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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피가 너무 많이 달아. 아, 아, 아. 으이, 위에서 다시 가야 돼. 야. 오. 에! 아, 그냥 여기까지 할까요? 안 돼. 쯧! 쯧. 피타이치베. 무서워! 아니, 아직도 삼백십이 스테이지면, 어. 와! 아니, 매달렸으면 계속 매달렸어. 뭐가 자꾸 이렇게 띠링거려. 어. 아, <laughs> 사요나라고 끝냅시다. 요코가 오소나 마츠게 오 즈또 밑에 탄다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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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사요나라 보쿠 노 베이베. 이츠카와 키미오 와스레루. 스구니 요루가라 케르요. 도카나 카나이데 오케요. 뚱뚱. 이거는 끝인데. 오, 다음! 일단 여기까지 가고 멜론?
여름 기념 멜론 스테이지. 오, 진짜 멜론 맞아? 멜론 맞네. 근데 왜 이렇게 수박 같지? 멜론 판매였구나. 오, 됐다. 끼우! 오! 짜! 흔들리지 마! 오. 어딨다. 가자! 오, 저거 저기 씨가 피다. 내가 방금 무슨 데자뷰를 느낀 거지? 뭐지? 점프하면서, 아, 못 가잖아. 아, 이거 때문에 밀린 거였구나. 어, 뒤로 밀려. 오, 뒤로 밀려. 이게 피야. 이야, 쪼. 피라고 생각해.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점프, 점프, 점프. 아, 아, 어디까지 가. 아, 이게 피야. 아, 아. 오, 에이, 마지막 점프 있어. 아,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해야 돼. 이요! 오, 잠깐만. 점프 됐다. 요! 오늘은 삼백삼십에서 끝납시다. 깨! 에? 수박이야, 수박끈에. 언젠간 저도 일 등이 될 수, 오, 지금 일 등이네. 오. 자. 이야오! 이야오! 다 깬 친구도 있을지도 몰라. 지구 스테이지 타워는 타는 거야? 에? 어떻게 하네? 아, 이게 사다리구나. 어, 귀여워. 오, 저기. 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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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피달았어. 삼십으로 가자. 점프. 점프! 에, 에, 에. 아. 에? 점프. 점프. 어, 뛰지 말고. 아, 한 번 더! 어. 어, 이거 뭐야? 이거 펫이 피야. 삼백삼십으로 가자. 똥 끼워놨어. 에? 너무 어려운데요? 어떡하죠? 찌찌찌 일단 가. 어떻게 하는 거야? 앞에 타면 어떻게?
아, 이런 거네. 삼백삼십. 横顔そなマジをずっと見ていたんだよ。 뚠뚠뚠 さよなら僕のベイベー。いつかは君を忘れる。すぐに夜が明けるよ。どうからかないでおくれよ。뚠뚠 뚠뚠뚠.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그러면 안녕.